자, 시청자 여러분, 여기는 주문진이라는 곳입니다. 아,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어, 고기가 많이 잡혀서 왕왕 돌아가던 그런 동네인데, 요즘은 고기 잡히는 게 옛날 같지 않아 가지고, 예, 이 지역 분들의 어떤 경기가 아, 예전 같지 않다, 이런 느낌이 드는데, 예, 어제 숙박을 하고, 예, 일 점 오사 톤이 이렇게 크노? 일 점 오사 톤. 고기배들이 막 들어오네. 여기 보니까 고기 잡아가지고 막 들어와. 고기가 뭐 있겠나 요새. 아유. 이게 세, 대구구나.
그 사이에 안철수
동대구. 한 마리가 아니고 한 마리.
신인으로
오, 맛은 있겠다, 고기에.
후보로 하겠다고 했습니다.
오.
음.
이게 물건국이에요?
예?
대구.
대, 아, 대구탕.
김치국도 있는데 김치는 김치도 맛있고.
에이, 나 그거 싫어, 그거 싫어.
근데 흐물흐물해서 싫어하지.
어휴, 부담스러워. 딱 우리 스타일이 아니야. 지금 켜져 있습니까, 카메라?
에.
이게 미나리입니까, 이게?
네. 떠서 드세요. 떠드릴까?
미나리 향이 좋네.
응, 향이 좋아. 떠서 드세요.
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. 대구 하나 먼저 먹세요. 칼칼하네. 아니, 하나만, 하나만.
아니, 야채를 좀 주려고 그랬어.
응. 화면에 들어옵니까?
네네.
여러분, 이거 대, 저 대구탕입니다, 대구탕.
맛있다. 아까 좀
나는 뭐 수제비에도 라면이 들, 저, 저, 저기 고추장이 들어가야 되고.
나 떠주는 거 고마워.
또 뭐냐? 저 라면 끓인데도 고추장이 들어가야 돼.
저번에 지금 먹을 게 없네, 너.
봐봐.
어, 됐어. 어, 꺼졌어.
아니, 안 꺼졌어.
꺼졌잖아. 됐어.
아, 매운하네.
콩나물 맛있다.
음.
음, 맛있네. 시원하다.
그러니까 아침에 이렇게 먹어야 돼. 개운하네.
따님 이거 하나 먹어봐. 맛있다. 이거 맛있어. 이게 장아찌로 만들어서. 음.
아.
음.
아, 좀 틀린다.
우리처럼 이제 주무시고 나오는 분들이 많이 됩니다.
그렇지. 이게 낫지.
아, 역시 얼큰한 게 또, 또 시작이지.
아버님, 소주하고 맥주 한 병씩 더 주세요.
음, 밑반찬을 다 줬어.
나는 꼼짝을 집에
이거 맛있다.
자기만 실컷 먹고. 맞아, 자기는 실컷 먹으라고.
아, 좀 다 풀리네.
내가 바람새가 오늘 술 바닥 손대면 바닥가에서 먹어야 돼.
아, 그때 진짜 맛있게 먹었어, 애들하고 와서.
그치? 그때 맛있었지? 내가 맛있었지?
진짜 맛있게 먹었어.
그거는 단가오니까 그냥, 응? 그러니까 상추나무 그냥 술 같구나.
후레쉬 하나
우리 영에 이쪽으로 올라가면 바닷가 길이거든.
있겠지.
올라가면서 경치 좋은 데 있으면 좀 사이좋게 찍어줘요.
사이다 하나 주세요.
아,
어우 씨. 깍두기 하나.
예? 소주 맥주 하나.
어저께도 딱 소주 한잔 맥주 한잔 해갖고 진짜 우리 형 운전해. 맛있어? 맛있어?
미안.
뭐가 맛있다고?
마늘종.
음.
예. 이렇게 여기, 여기 가서 저 등대, 등대 이렇게 보면서 이제 슬슬 이제 저 강릉 쪽으로 가는 거.
아.
알았어. 우리는 술 먹고 살 때지. 난 안 먹어. 나는 안 먹어. 아, 저녁에, 아침, 아니, 이박 일 하면 저, 저녁에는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아,
아.
또
미안.
저녁에는
저기 서울에서 가는 많은데
어?
어, 정동진에서
아, 이 집 고추장 맛있네.
요거 잠깐 찍고 말았어.
우리 이거 소금에서 찍어서 보내.
어,
밥은 후딱 먹어?
소금이
밥은
나는 살 됐고 머리 뜯어줄 거야. 머리가 맛있어.
머리 먹을 거야?
아니, 이거 당신이 드셔.
이거 안 먹어? 이거 줘? 이거 줘?
요거 줘, 요거 줘.
자.
쫄쫄 빨아 먹어야지.
그냥 거기 그냥 밥해서 그냥 먹어.
솔직히 나는
로, 로드라는
다른 사람들이 다 두 그릇, 두 그릇 먹고 어떻게 사나 이런 생각이 들어. 다른 사람도 그러겠지. 두 공기를 어떻게 먹나 이러겠지.
찍어. 언니한테 보내. 우리 이거 먹는다.
차 운전해.
회는 이따가 또 찍어버려.
드셔봐. 해물에서 괜찮아.
미쳤어.
맛있어.
그래도 맛은 맛은 괜찮아.
바다 다 해다 깔았어?
내가 저 춘천 또
맛있네.
고성 고성까지 내가 혼자 돌아다니는
호불하게도 맛은 있다.
그거
나는 좋아해.
알레미 한 칠, 팔 분 찍었으면 일단 꺼놔.
아삭아삭해. 아삭아삭.
머리 좀 찍어도 돼. 또.